아마도 각자의 삶 가운데 관심이 있는 어떤 분야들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생일에 장난감을 사준다는 부모님의 말을 떠올릴 것이고, 수능을 치를 우리 고3들에게 수능 날짜, 그리고 면접을 앞두고 있는 취업 준비생도 비슷할 거예요. 결혼과 출산도 그렇죠. 우리는 순간순간의 때를 맞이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각자의 때를 준비하며 살아갑니다. 단기적이고 장기적인 계획들을 모두 세웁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준비하지 않는 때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그것은 죽음입니다. 죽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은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한 준비를 하지만 죽는 준비는 잘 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잘 죽는 방법이 무엇인지, 언제가 나의 죽음의 때인지를 인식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이는 영원한 삶을 갈망합니다. 불로장생을 위해서 불로초를 찾아다녔던 진시황처럼 말입니다. 명예와 권력, 모든 재력을 지닌 사람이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의 순리를 깨뜨리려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들은 죽음을 극복할 수 있다고 믿었지만 한 명도 성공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노화를 막는 불로장생 주사를 연구했다는 기사가 올라옵니다. 쥐에게 실험한 결과 늙은 쥐를 젊게 만들고 노화를 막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노화가 극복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고 한들 우리는 하나님이 설계하신 죽음의 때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어하는 욕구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되도록 저도 우리 성도님들이 질병 없이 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암을 선고받고 1년도 채 지나지 않아 하늘나라로 떠나셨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는 건 실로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고통이 수반되는 죽음은 당하는 사람이나 보는 사람이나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죽으면 다 끝이지 라고 여기지만 그리스도인은 이 생애를 마지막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린 영생을 바라봅니다.
영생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계의 삶 가운데 죽음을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는 것이죠. 이제까지 저는 특정한 때를 이야기를 했지만 오늘 다룰 전도서의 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어떤 삶에 대한 강조가 드러나고 있어요. 오늘 함께 나눌 전도서는 하나님의 때에 대한 흥미로운 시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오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주요하게 알아두어야 할 전도서의 주제 중 하나인 헛됨을 같이 보고자 합니다. 때를 다루면서 왜 헛됨을 제가 다룰까요? 이 말씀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1장 2절에서는 무려 5번씩이나 이 헛됨이라는 단어를 반복을 하고 있어요. 무엇을 강조하기 위해서일까요? 어떤 이는 이 말씀을 자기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내가 세상에 추구하는 모든 것들을 해봤더니 정말 의미가 없더라고 받아들이면서 자신의 삶에서 어떤 활동력 있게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포기하는 구절로 사용될 때가 있는 것이죠. 삶이 무가치하다는 말에 집중되어 있는 것이죠. 하지만 전도서는 궁극적으로 그 이야기를 주장하기 위해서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전도서에서 이 헛됨이란 단어는 헤벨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로 사용되어지는데요. 이해할 수 없고 쓸모없고 무의미하다라는 번역되는 그런 느낌이 있죠. 한국어로 보게 되면. 그러나 이는 히브리어 원어 해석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원어를 보게 되면 어떤 이런 이분법적 해석하고는 조금 달라요. 원래 헤벨은 입김이나 수증기 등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시편 29편 62편 9절에서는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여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에서 입김이 바로 헤벨이라는 단어입니다. 겨울에 우리가 숨을 내쉬면 잠시 생겨나는 입김, 해가 뜨면 사라지는 안개와 아침 안개와 같은 것을 뜻해요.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속성이 바로 헤벨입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전도서 말씀의 중요한 의도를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헤벨은 이해할 수 없고 쓸모없고 무의미한 것으로 정의하는 것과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라는 어떤 두 가지의 의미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거죠. 바로 좋고 나쁨의 어떤 가치 판단인 것인지 혹은 이런 단순한 현상을 묘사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 있어요. 잠시 존재하는 것들이 전부 무가치한 것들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무의미하다라는 말과 표현이 다르죠. 모든 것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은 표현이 다릅니다. 만약 모든 것이 무의미하다면 우리 삶에서 금욕을 실천하면서 산으로 들어가 세상의 삶을 비판하면서 예배만 드려야 될 것이에요. 그런데 전도서 저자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전도서 9장 9절은 이를 무엇보다 잘 드러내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9장 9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9장 9절입니다. 네, 9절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거이 살지어다. 그것이 내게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리라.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날을 수식하고 있는 헛된 헤벨이라는 단어가 두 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무의미하다라는 번역과 모든 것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라는 표현을 이 헛된 대신에 넣어보세요. 어떤 것이 적절한 해석처럼 보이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날을 무의미하고 무가치하다, 헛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잠시 머물다 가는 이 세상의 삶을 무가치하다라고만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전도서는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을 살기 이전에 우리가 이 생애에서 삶을 사랑하는 사람과 즐겁게 살라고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몫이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그러므로 모든 삶의 여정을 단순히 헛되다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삶을 최선을 다해 사랑하며 살아가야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셨죠. 예수님의 사역은 3년 반 정도로 그리 긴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죽음은 너무나도 급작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를 따르는 무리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무가치한 죽음이다라고 이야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이 걸었던 발자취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세상의 모든 이들을 자기를 희생하면서까지 끝까지 사랑하셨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사셨을 거예요. 성경에서 특별하게 보였던 어떤 사역 외에는 어떻게 보면 더 평범하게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또 일상을 살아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전도서 말씀에서 이 때라는 건 성경에 나와 있지 않는 어떤 공백들을 또 표현하는 것만 같아요. 하나님의 때를 믿는 하루하루의 삶을 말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때가 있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을 인도하신다라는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함께 보고자 하는 것은요, 때라는 단어에만 우리가 초점을 맞추지 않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함께 보면 하나님의 때는 어떤 선과 악이라는 좋고 나쁨의 어떤 이분법을 말하지 않습니다. 2절에서는 태어나는 것, 죽는 것, 3절 죽임과 치료, 4절 울음과 웃음, 사랑과 미움이나 전쟁과 평화를 말하는 이 8절까지의 전체 말씀에는 어떤 가치 판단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11절에 보시면 그래서 그 어떤 것도 때를 따라 아름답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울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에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복음이 아닌 율법 전통을 따르는 이들에게 바울은 단지 좋고 나쁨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선한 뜻과 의미에 집중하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도서는 좀 특별하고 신기한 지점들이 있어요. 전도서는 지혜서라고 불리는데 그 지혜서 중 하나인 잠언과는 좀 다릅니다. 잠언은 규범적이에요. 지혜와 미련함, 공의와 불의, 의인과 악인을 구분합니다. 선악 개념이 있는 거죠. 그러나 생명은 축복이고 죽음은 저주라는 공식이 전도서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질병은 하나님께 벌을 받은 것이고 치료는 회복이라는 어떤 이분법적인 논리를 전도서에서는 찾을 수가 없어요. 생명의 탄생과 죽음도 그렇습니다. 아픈 것은 단순히 아플 때가 되어서 그런 거고 나을 때가 되어 치료된 것뿐이에요. 우린 누군가를 사랑하고 미워하고요. 전쟁을 벌이고 다시 평화를 선포하는 일이 역사에서 반복되는 것을 우리가 보곤 합니다. 이를 전도서는 축복을 받았다, 저주를 받았다 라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전도서는 이 모든 역사, 하나님의 때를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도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전통적인 선악 구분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전도서는 현세 지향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어요. 전도서 3장 12절에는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사는 동안에 라는 표현이에요. 전도서에서 하나님의 때는 현재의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은 멈춰 있는 삶이 아닙니다. 그리고 자신의 힘으로 세상을 개척할 수 있다고 믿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전도서는 하나님이 주신 삶 속에서 순간의 가치를 발견하는 삶을 살아라고 이야기합니다. 전도서 5장 18절을 우리가 또 찾아보겠습니다. 전도서 5장 18절. 네, 전도서 5장 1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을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아멘 라고 말하고요. 이를 조금 더 직관적으로 현대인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신 짧은 일생을 사는 동안 먹고 마시며 자기 일에 만족을 느끼는 것이 제일 좋은 것이며 좋은 일이며 이것이 인간의 운명임을 알았다. 어떠십니까? 저는 이 말씀에서 그 하나님을 뺀다면 굉장히 불경스럽게 보이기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자기의 만족하는 삶이 최고라고 이야기를 하니까요. 하지만 이런 삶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말합니다. 삶은 무가치하지 않습니다. 먹고 마시는 일, 자기의 일에 만족을 느끼는 일 또한 무가치하지 않습니다. 가끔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삶이란 어떤 명멸하는 빛과 같아서 허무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루하루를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때가 특정한 때가 아니라 하루하루의 삶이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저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대충 손가락을 까딱 해가지고 만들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심사숙고하면서 정성을 다해서 만드셨을 거예요. 우린 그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계에서 하나님을 충만하게 경험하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것은 특정한 때뿐만 아니라 우리의 매일매일의 일상 가운데 누리는 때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나 누구든 죽음이라는 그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주변에 어떤 죽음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어떠한 죽음은 굉장히 황망하기 그지없습니다. 올해 초에 동기 목사님이 소천하셨다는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샤워를 하다가 무엇을 전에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기도가 막혀가지고 그대로 숨을 거두셨다라고 해요. 목사님은 임신 중이던 아내, 외국인 아내와 자녀가 있었습니다. 아내는 그때 외국으로 어머니를 잠깐 만나러 한국을 떠난 상태였고 그 목사님은 집에 혼자 계셨어요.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상황에서 숨을 거둔 거죠.
이게 얼마나 허무한 죽음입니까? 저는 인간적인 마음으로 또 묻게 돼요. 이 죽음에는 하나님의 어떤 때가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지금도 가난과 기근, 핍박으로 죽어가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는 말은 사실 얼마나 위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건 우리를 중보하고 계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일한 죽음을 마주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을 위해 하루하루의 삶을 말씀에 순종하시면서 사람들과 동행하셨습니다. 우리는 언제 죽을지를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때를 고대하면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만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죽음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면서 살아갈 뿐입니다. 그리고 죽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또 발견하기도 합니다. 이번에 원로 목사님 장례를 함께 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돌아보게 됐습니다. 한 사람의 삶의 궤적을 바라보면서 많은 분들이 원로 목사님을 어떻게 기억하는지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는 한 번에 쌓인 것이 아닙니다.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보고 성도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끊임없이 고민하며 나온 행동이며 결과입니다. 그 수고는 앞으로 볼 수 없겠지만 목사님께서 뿌린 복음의 씨앗이 언제 어디서든 말씀의 능력으로 발휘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한순간이 아니라 그런 삶이 하루하루 쌓여서 믿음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 아주 사소하고 평범한 매일의 일상 속에서 바로 지금이 하나님의 때임을 기억하면서 삶으로 복음을 실천하며 나아가시는 하루하루 하나님의 때를 실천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루하루의 삶을 돌아봅니다. 너무나 사소하기도 하고 그 평범하기도 한 일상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을 얼마나 생각하고 살아가는지를 다시 한번 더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그 삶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 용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걸음이 아름답고 행복할 수 있도록 주님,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